안녕하세요, 렙맘입니다. 지금 제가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, 왜냐하면 오늘 너무 속상한 지금 얘기를 들어가지고, 그래서 저한테 또 한번 그런 거에 대해서 뭐 얘기를 들어가지고 그 사육 환경을 보니까 미름도 아니고 귀뚜라미도 아니고 그 곤충가루를 풀에 먹이는 것처럼 그렇게 두시고, 그리고 여기 은신처 밑에다가 너무 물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뿌리셔가지고 축축하게 두셨더라고요. 얘들은 더운 지방에 살았던 그 생물이기 때문에 온도도 한 31도 저희 집은 항상 그렇게 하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 은신처 밑에 부분 쪽으로는, 오른쪽 부분으로는 핫존, 저 먹이 있는 부분 저쪽 부분으로는 쿨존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틀 한 번씩 먹이 정도 주시면 되고, 그리고 이틀에 한 번 정도 분무 벽면 깨끗한 부분, 똥 없거나 이런 깨끗한 부분에다 벽면에다가 두 번 칙칙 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뭐 얘들은 지금 곧 이제 허물 벗으려고 하는데, 이제 그 탈피할 때는 한 습도를 좀 이렇게 좀 많이 뿌려 주셔가지고 탈피가 원활하게 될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되고요. 또 뭐 있지? 뭐 딴 거 없어요. 하여튼 그렇게 뭐 청소 조금 깔끔하게 해주시고, 저희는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보통 해주거든요. 성체들은 그렇게 해주면 되고, 뭐 깔끔 또 하시면은 뭐 좀 자주 해주시면 좋고요. 그리고 또 너무 또 뭐 핸들링 한다고 너무 자주 애를 귀찮게 스트레스 받게 하거나 그러지 마시고, 또 좀 조용하고 어두운 곳에 두시고, 하여튼 요렇게만 해주시면 진짜 우리 생물들 건강하게 키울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좀 입양할 때 충분하게 숙지를 하시고 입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입양하는 곳에서 그 생물에 대해서 얘는 뭘 좋아하는, 뭐 이렇게 먹이 같은 거, 귀뚜라미를 좋아하는지 미름을 좋아하는지 기본적인 그런 거는 좀 물어봐서 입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정말 너무 속상했습니다. 그 얘기를 듣고요.
모두들 즐겁고 건강한 개체를 위해서 충분한 숙지를 하시고 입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